샬롬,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오늘은 성경으로 보는 리더십 제7강 리더십의 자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부제는요, 리더십 자신만의 자질이 있다입니다. 보통 자신이 가지고 있는 리더십이 무엇인지 물어보면요, 보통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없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겸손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요, 리더십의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부어주실 때 이미 하나님의 성품, 그 안에 리더십의 자질들이 있겠죠. 그 모든 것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에 대해서 자기를 PR 해보세요라고 하면 없습니다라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그것은 겸손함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겸손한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늘은요, 이 리더십의 자질, 이 무엇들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사도 바울이 겸손의 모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시하고 있는 장면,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궁극적으로 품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하라고 바울 사도가 권면합니다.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섬김, 겸손, 자기 희생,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 사도가 이 예수님의 마음, 겸손함과 섬김, 자기 희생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겸손의 본을 단계별로 설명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단계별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또 세 번째 단계입니다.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네 번째 단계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이신 겸손의 본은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춰서 심지어 그 사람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모든 이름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이름으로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보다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을 대신해서, 다시 말하면 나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그를 주라 시인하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리더십의 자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리더십은요, 자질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리더는요, 리더로서의 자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떠한 능력이나 역량보다는요, 우리의 인격과 또한 영적 권위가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기독교 리더십의 은사입니다. 리더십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리더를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리더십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의 선한 힘을 추구하면서 부지런함으로 다스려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거 말씀은요, 로마서 12장 8절 말씀입니다. 이 목회자나 평신도 리더는요, 필수적으로 리더십의 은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속한 교회가 성장하고 본인도 성장하고 본인도 행복할 뿐더러 성도들에게, 다른 성도들에게, 우리를 바라보고 따라오고 있는 성도들에게 본이 되고 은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을 보면 다양한 리더십 중에 성경에 나타난 리더십의 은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 에베소서 4장 11절에 나타난 리더십은요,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입니다. 두 번째, 기독교 리더십의 자질에 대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독교 리더십의 자질을요, 영어 단어와 알파벳 리더, LEADERS, 머리 글자 7가지로 정리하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L이죠. 이것은 사랑입니다. 러브. 사랑은요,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기초입니다. 그리고 목적이고 방법입니다. 리더십에 사랑이 없으면 리더십은 리더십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리더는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기독교 지도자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자는 어떠한 옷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옷입니까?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이 말씀에 표현된 긍휼과 자비, 그리고 겸손과 온유, 그리고 오래 참음은요, 사실 하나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이죠. 사랑이 없으면 긍휼함을 가질 수 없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자비의 마음을 가질 수도 없죠. 사랑이 없으면 겸손하지 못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온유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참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사랑으로 옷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E죠. 바로 그것은 열정입니다. 패션이 아니라 enthusiasm입니다. 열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리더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독교 지도자는요, 성령의 열정이 넘쳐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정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열정, 그리고 생명에 대한 열정, 그리고 사명과 우리가 맡은 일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9장 7절 말씀을 보면요, 리더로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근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9장 7절 말씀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사야 9장 7절의 말씀에 보면요, 리더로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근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열정이 리더로서 모든 것을 이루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뭐냐면 우리의 열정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열정으로 우리가 리더가 되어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A죠. 능력, 어빌리티입니다. 리더십은 곧 영향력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하여 뜻하는 바를 성취하는 능력이 바로 리더십이죠. 이 성경의 지도자, 역사상의 지도자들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때문에 리더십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능력, 리더십으로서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은요, 우리 개인에게 스스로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지만, 선물로 주셔야지만 우리의 능력이 행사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29편 11절 말씀을 보면요, 모든 것을 행사할 수 있는 힘은 누구로부터 얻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29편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이 능력이라는 자질은요, 리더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 이 능력이라는 자질은요, 우리 스스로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리더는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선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능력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D죠, D. 바로 꿈입니다. 드림. 기독교에서는요, 이 꿈을요, 비전이라고 명합니다. 이 비전은요, 명확한 목적과 구체적인 사명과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말씀합니다. 리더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요, 그 하나님께로 받은 그 비전을 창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사람들에게 심어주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그 비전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리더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5장 3절 말씀을 보면요, 꿈이 생기는 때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제인지 우리가 전도서 5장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긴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게 뭘까요? 두려움, 걱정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그 받은 그 사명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E입니다. 이것은 향유, enjoyment. 이 향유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즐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위대한 지도자, 효과적인 지도자일수록 그들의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을 즐기고 사람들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흥분과 기쁨과 즐거움의 태도는요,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되기도 합니다. 그들도 리더의 본을 받아서 즐기는 인생을 살도록 이끌어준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 6절 말씀을 보면요, 잃어버린 어린 양을 되찾은 주인이 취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15장 6절 말씀입니다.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어노라 하리. 잃어버린 어린 양을 되찾은 주인은요, 그 한 어린 양 때문에 모든 사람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어린 양, 다시 말해보면 하나님께로 받은 그 사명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이 잔치를 벌이면서 즐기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성취감에 도취되어서 이 잔치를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R입니다. 충성입니다. 바로 이것은 로열티라고 합니다. 충성은요, 우리의 인격적인 면을 말합니다. 리더는요, 인격적으로 믿을만 해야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믿을만 해야지 다른 사람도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죠. 진실된 인격은요, 생각과 또는 행동의 정직성과 일관성에서 모든 관계와 거래에서 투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2절 말씀을 보면요, 리더로 세움받은 자가 추구해야 될 덕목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신실하다라는 표현은요, 사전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실하다라는 것은 믿음직하고 착실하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리더로 섬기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추종자들에게 신실한 모습, 충성된 모습을 보여야지만 그들도 나중에 그들이 리더의 자리에 섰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충성함을, 신실함을 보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S입니다. 그것은 영성입니다. Spirituality. 영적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이 바로 영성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리더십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영적인 지도자는요, 영성의 자질을 확보하고 유지시키고 개발시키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기도는요, 사람들을 지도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지도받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에 보면 리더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거룩하다라는 것은 세상 가운데 구별되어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기독교적인 리더는요, 언제나 항상 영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십니다. 오늘은요, 이 리더십의 자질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어를 알파벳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살펴보았어요. 첫 번째, 사랑, 러브. 두 번째, 열정, enthusiasm. 그리고 세 번째, 능력, 어빌리티. 네 번째, 꿈, 드림이죠. 다섯 번째, 향유, enjoyment. 여섯 번째, 충성, 로열티. 일곱 번째, 영성, spirituality. 이 모든 리더십의 자질을요, 소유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니, 이미 우리는 소유했습니다. 그것을 개발시켜 나가는 복된 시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겸손의 리더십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밖에 우리가 리더로서 갖춰야 할 자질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보고 간단하게 댓글, 메일, 카카오톡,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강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